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제가 좀 봄을 맞아서 머리를 짧게 잘라봤는데 어떠신가요? 저 좀 어려 보이나요? <laughs> 제가 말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2019년 기해년에 대해서 띠풀이 엄청 많이 해드렸는데 말띠 여러분들이 화이팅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리고 꼭 말처럼 많이 뛰어다녀야 본인이 좀 그런 팔자이긴 하시거든요. 본인이 벌어먹고 사는 팔자들이 말띠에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생활력이 강하시고 그리고 인덕도 좀 있으셔서 일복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말띠에 있거든요. 말띠 여러분들이 5월에 또 어떤 일들이 있을지 잠깐 알아볼 건데요. 일단은 30세 경오생부터 말씀드릴게요. 1990년생들이죠. 이 경오생 분들 중에 인물이 좀 출중하신 분들이 많아요. 연예인 분들도 이 경오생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경오생들이 끼도 많고 그리고 인내심도 좋긴 하지만 욱하는 성질이 많잖아요. 5월 달에는 욱을 조금 없애셔야 되는 달이거든요. 본인의 성격은 누구나 다 욱하는 성질은 갖고 있지만 경오생 분들이 특히 한번 토라지면 크게 화를 내시는 분들이고 물불 없이 정말 그렇게 가리지 못하고 크게 화를 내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5월 달에 관재수 들어옵니다. 여러분, 5월 달에 화내시면 관재가 많이 보이니까 교통사고도 조심하셔야 되고, 운전하실 때 특히 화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남자분들 그러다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말 한마디 조심하셔서 트러블이 없으셔야 되는 달이 5월이거든요. 경오생 분들이 5월 달에는 본인이 말로 인해서 큰 손해를 보신다고 하시니까 이게 또 관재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경오생 분들 중에 5월 달에 사기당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세요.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 할머니 공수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경오생들은 5월 달에 돈 빌려주는 건 절대 못 받는다고 하시니까 지인분들과도 금전거래는 정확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디서 돈 빌릴 때도 사인 같은 거 서류에 사인할 때 잘 알아보시고 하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다행히 30세 분들이 올해 5월에는 연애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네요. 귀인들이 좀 많이 따르는 형국인데요. 본인이 좀 곤경에 처했을 때 도와주시는 이성분들이 생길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 쪽인데 창업을 앞두고 계시거나 자영업하고 계신 분들 막히는 부분들이 있을 때 귀인들이 동쪽 방향에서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경오생분들 귀인들 잘 받으셔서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곤경을 좀 처하고 넘어갈 수 있는 형국이니까 귀인들의 도움을 좀 기대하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42살 무오생 분들이에요. 78년생 분들이고, 무오생 분들 중에 금전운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고 사업수완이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무오생 분들은 특히 연애 쪽으로도 굉장히 밝으신 분들이 많은데 올해 5월에 이별수가 많이 들어와요. 여성분들이 특히 그런데 42살 무오생 분들 중에 이혼을 앞두신 분들이 있다면 5월 중으로 아마 해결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소송을 거셔야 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관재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고 험한 관재가 아니라고 하는 거 보니까 거시는 관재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이기고 나갈 수 있는 형국인 것 같고요. 무오생 분들도 이동바람이 많이 붑니다. 근데 무오생 분들은 가게 매매 같은 경우엔 굉장히 잘 될 형국이거든요. 상반기 안으로 좋은 소식이 나온다고 하니까 권리금이라든지 본인의 그 다른 이득들에 대해서는 크게 손해보지 않고 나갈 수 있는 시기가 올해 2019년 상반기예요. 그래서 무오생 분들은 매매하실 때 상반기 안쪽으로 다 해결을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하반기 쪽으로는 무오생 분들은 금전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니까 지금은 많이 노력하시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무오생 분들도 지금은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신 분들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는 본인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술도 과음을 많이 하실 텐데 이럴 때 건강 잘 지키셔야 되고요. 그리고 하반기 쪽으로는 좋은 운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기대하시면서 열심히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4세 병오생 분들이고요. 이분들이 66년생 분들이죠. 병오생 분들은 이번에가 굉장히 좋은 운이에요. 그리고 5월 달에 특히 꽃이 피는 것처럼 본인의 매출에도 많은 꽃을 피울 수 있는 형국인데요. 병오생 분들은 5월 달에 진짜 금전에 대한 거는 굉장히 좋은 말밖에 안 나오네요. 막 금전문이 열린다 그러고 반짝반짝 한다고 그러고 동자가 와서 병오생 분들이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을 거래요. 그래서 병오생 분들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던 그리고 좋은 꿈 꾸시는 분들은 복권도 한번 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횡재수도 굉장히 같이 들어오네요. 병오생 분들이 좋은 꿈을 꾸셨으면 좋겠는데 꿈이 또 잘 마음대로 꺼지진 않아요. 그쵸? 병오생 분들은 꿈 잘 꿔보시면 로또도 사도 괜찮은 횡재수도 들어오고요. 금전운도 좋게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대신에 매매는 조금 힘드세요. 병오생 분들은 지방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서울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동바람은 불지만서도 본인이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는 매매거든요. 이럴 때는 집을 좀 헐값에 넘겨야 한다든지 본인의 장사를 확장을 하거나 이동을 하실 때 본인이 갖고 있던 권리금, 바닥 권리금이라고 그러죠. 그런 걸 많이 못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병오생 분들은 그런 점은 좀 유의하셔서 이동바람이 부신다고 하더라도 시기만 좀 잘 타고 넘어가시면 금전적으로 손해 안 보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생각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네요. 갑오생 분들이에요. 66세 갑오생 분들, 이분들 건강이 제일 많이 걱정되죠. 그리고 지금 갑오생 분들 중에서는 혈관 쪽으로도 문제가 많이 보이지만 뼈 쪽으로가 더 심해요. 이분들 무릎이랑 허리 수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무릎 같은 경우는 요새는 주사로도 그냥 조금씩 편하게 넘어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너무 겁내지 마시고 병원 자주 들락달락 하시면서 본인 건강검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갑오생 분들이 자녀분들하고의 지금 불화가 오래돼 있어요. 그쵸?
너무 오래된 골이 있어서 깊어진 골이라 좀 풀기가 힘든 분들이 있을 건데 자녀분들하고는 5월 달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좋은 시간을 보내보시는 게 제일 좋은 시기거든요. 5월 달에 그래도 가족들과 화합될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옵니다. 가족에서 그래도 겹경사 난다는 말이 나오고요. 갑오생분들이 지금까지는 가족들한테 좀 등 돌리고 사셨던 분들이 있으면 가정의 달로 인해서라도 가족분들을 한번 더 뒤돌아보시고 함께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운이 좀 잘 풀려야 가족분들한테도 좀 많이 베풀어 보시면서 그리고 아빠 노릇 엄마 노릇도 좀 해보실 텐데 금전운은 분명히 6월 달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5월 달만 조금 고생하고 넘어가셨으면 될 것 같네요. 대체적으로 말띠 여러분들이 5월 달에 좋으신 분들도 있고 완전히 바닥을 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본인이 지금 밑바닥을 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신다 그러면 전화하셔가지고 조언도 들어보시고 직접 신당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말띠 여러분들 가정의 달 맞이해서 좋은 시간 많이 보내보시고요. 다음 달 6월 달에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